안녕하세요. XXBOX 호러영화 베스트 백입니다. 자, 어, 오십육 번째 착시나리 퀴즈. 시바사키 코우랑 츠츠미 시니치가 마지막에 하는 행동은 뭘까요? 그러니까 힌트는 어, 아이리스의 명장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퀴즈를 내니까 예, 바로 맞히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마, 맞습니다. 사탕 키스. <laughs> 사탕 키스가 사실 굉장히 무시무시한 장면. 아, 사탕 키스를 해요. 시바사키 코우가 츠츠미 신이치 입에 사탕 키스를 해주고 걔가 사탕을 먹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사탕은 이 영화에 되게 중요한 예, 역할을 하는 오브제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 오십칠 번째, 벌써 오십칠 번째인데요. 자, 영화 데이몬스, 데몬스. 이 Italy 미국 합작 영화고요. 람베르토 바바의 천구백팔십오 년도 작품입니다. 자, 이 영화는 정식으로 국내에 개봉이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B자, 팔십 년대는 B자 시대거든요. B자로 많이 봤던 영화. 그 당시 영화는 주로 일본에서 개봉되거나 일본에서 디브이디, 비디오가 출시되면은 그 일본어 자막이 있는 거에 자막을 입혀서 B자로 봤었는데 저도 이 영화를 그때 본 기억이 있습니다. 데몬스. 그러니까 뭐 저작권법이라든지 이런 거가 통용하던 시기가 아니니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데몬스. 이 영화는 어, 어느 날 그냥 Italy에서 뭐 철가면을 쓴 남자가 시사회 초대권을 나눠줘요. 그래가지고 그 극장을 가요. 그래서 뭐 전혀 연고 없는 사람들이 시사회를 보게 가요. 그래서 영화를 보다 보면서 벌어지는 얘기인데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악마 영화, 좀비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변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극장이라고 한정된 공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거기서 벌어지는 약간 이, 한정된 공, 공간에서 벌어지는 영화. 그리고 이 데, 데몬스는 뭔가 이, 이 분장이 아주 멋있는데요. 이, 호, 이 괴물로 변했을 때 이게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 편은 극장에서 벌어지는 거, 투는 갑자기 텔레비전에서 악마가 튀어나오는 장면이 되게 충격적이었는데요. 이게 쓰리라고 나오는 거는 실제로는 쓰리가 아니에요. 이건 다른 영화인데 데몬스 쓰리라고 나오는데 그거는 다른 영화입니다. 이건 다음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데몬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 전형적인 팔십 년대 호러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봐도 어, 재밌더라고요. 예. 자, 어, 투까지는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쓰리는 다른 영화예요. 그러니까 데몬스 쓰리라고 나오는 영화는 그 영화가 아닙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데몬스. 그러니까 저도 이거 블루레이판을 다시 구해서 봤는데요. 재밌더라고요. 네. 어, 오늘 그 저기 퀴즈는요. 이 여기서 그 철가면을 쓴 남자가 이 시사회권을 나눠줘요. 시사회권을 나눠주는데 그 영화의 제목은 뭘까요? 네, 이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보셔야지만 맞히실 수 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